구원에 이르는 지혜 열한 번째 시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은 예수를 따르는 길, 즉 예수의 제자로 사는 길이 쉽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 따를 것이니라 는 말씀을 떠올리시는 분들은 예수를 따르는 길이 어렵다고 생각하실 것이고, 반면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이십구, 삼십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는 말씀을 떠올리시는 분들은 예수를 따르는 길이 쉽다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위 두 말씀 중 어느 말씀이 더 와닿습니까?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일어납니다. 위 두 말씀이 서로 충돌하는 것 아닌가 하는 점입니다. 만일 서로 충돌하는 말씀이라면 예수님의 말씀은 일관성이 없다고 보아야 합니다. 요컨대 예수님의 제자된 삶은 쉽든지 어렵든지 둘 중에 하나이어야지 쉬었다가 어렵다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멍에가 쉽고 가볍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수고롭고 무겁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에 대해서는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말씀 그대로 예수님의 멍에는 쉽고 가벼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예수님은 거짓말쟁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멍에가 세상의 멍에보다 가볍고 쉽게 느껴지십니까? 만일 그렇지 않다면 예수님의 말씀이 틀렸을 리는 없으니 우리들에게 문제가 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만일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면 어디에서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종의 멍에가 아니라 친구의 멍에, 형제의 멍에이니 당연히 예수님의 멍에는 쉽고 가벼운 것입니다. 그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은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십자가는 죽음의 형벌을 받는 곳으로 고난을 상징하는 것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또 자기를 부인하는 일도 매우 어렵게 느껴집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몸을 쳐 복종하게 한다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알고 오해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수를 따르는 길은 고난의 행군이라는 오해를 가지고 억지로 가는 길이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정황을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예수님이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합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해석하는 출발점은 문헌적 해석입니다. 그래 전후 맥락을 파악하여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전후 맥락에 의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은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맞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주어진 소명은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심으로써 인류의 죄를 씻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일이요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입니다. 요컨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은 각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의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것인가 도모하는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컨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의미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일이 무엇입니까? 간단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이십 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런 일을 해야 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당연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사탄의 종노릇을 하며 오직 먹고 사는 일에만 정신이 팔려 아등바등 살아왔습니다. 사탄의 일은 사람들이 원죄의 굴레 안에서 오직 먹고 사는 일에 전념하게 만들고 구원에 관심을 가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